안녕하세요 여러분. 저는 오늘 보여드릴 제품은 발란스핏 제품인데요. 보시다시피 지금 살이 굉장히 많이 쪘어요. 그래가지고 운동을 시작하는데 붓기를 되게 잘 관리를 해줘야 되거든요. 운동하고 붓기를 안 빼주면은 그 붓기가 바로 살이 된단 말이죠. 그래서 붓기 관리를 해줘야 되는데 제가 압박스타킹을 되게 많이 알아보고 저는 발목이 안 좋고 다리가 안 좋기 때문에 실습이나 그런 거 다닐 때도 늘 압박스타킹을 착용해야 되거든요. 찾아보는 중에 발란스핏이라고 되게 광고 많이 뜨는 거 아시죠? 제가 요즘 이상하게 운이 좋은 게 제가 사려고 했던 거나 사고 좋았던 거는 다 요즘 좀 광고가 들어오더라고요. 그래서 발란스핏 제품이 들어왔는데 너무 유명해서 근데 다들 아실 것 같은데 이제 압박스타킹을 사용하면 붓기가 사라지는 게 확실히 있고요. 다리에 혈액순환이 되게 잘 되기 때문에 편안해요, 다리가. 이게 혈액순환이 안 돼서 다리가 아픈 건데 혈액순환이 잘 되니까 다리가 훨씬 편안하고 얘가 의료용이라서 이제 다른 압박스타킹보다 훨씬 질이 좋고 편안한 느낌이 있거든요. 그리고 이제 다른 애들은 조금 너무 강하게 하면은 찢어질 것 같고, 왜냐면 이게 압박스타킹 되게 조그만 거를 제 다리에 끼우는 거란 말이에요. 근데 얘는 이제 원단이 좀 좋아서 찢어지는 느낌이 안 들고 그냥 끼워 넣으면 딱 맞는 느낌이라서 좋았고요. 이제 선미님이 이 제품으로 다리 각선미 관리를 한다고 하셔서 조금 유명해졌다고 하더라고요. 국내 제, 제작 제품이어서 이제 편안하게 여러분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. 다리에 착 감기는 느낌이라 사용하시 불편한 감이 없는데 저는 압박 스타킹이 워낙 안 불편한 사람이지만 이 제품은 진짜 하나도 불편감이 없어서 너무 좋았습니다. 저는 이제 운동을 너무 또 강하게 시작하면은 근육통 오고 힘들잖아요. 그래서 아파트가 산책로가 좀 잘 돼 있어서 아파트 산책할 때랑 이제 사이클, 집에 실내 사이클 있거든요. 그래서 사이클 탈 때랑 산책할 때 사용했습니다. 그 영상을 조그맣 짤막하게 넣어드릴게요. 발목, 종아리, 무릎 아래까지 이렇게 압박을 시켜주니까 편안하고 이게 압박 스타킹이 종아리 위에 허벅지 전체를 까지 감싸주는 이 긴 스타킹도 좀 있더라고요. 그것도 사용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근데 저는 이제 그 일상생활에 사용하기 편하려고 종아리만 있는 걸로 사용했습니다.
이제 압박 스타킹 같은 경우에는 운동할 때 말고도 그냥 서 있는 분들, 좀 오래 서 있어야 되는 분들은 사용하시는 게 좋고요. 저는 이제 알바할 때도 많이 사용을 해요. 저는 알바를 계속 해야 되는 입장인데 또 앉아있는 알바 재미없잖아요. 그래서 저는 서 있는 알바나 돌아다니는 알바를 주로 하는데, 이제 주로 그럴 때는 다리가 아프고 막 발목이 아프니까 발목 아대나 종아리 압박 스타킹 꼭 착용하고 하거든요. 그러면 다리가 진짜 훨씬 안 아픕니다, 여러분. 압박 스타킹은 진짜 꼭 사용해보시는 게 좋아요. 다리가 얇은 분들이라도 혈액순환이 안 되는 분들이 많이 있거든요. 이제 오래 서 있으면은 혈액순환이 쉬울 수 없으니까 그래서 이런 걸 꼭 착용해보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. 다리가 이제 얇아진다는 얘기가 많이 나오는데 그거는 이제 과대 광고가 아니라 붓기가 있으신 분들은 붓기가 빠지니까 다리가 얇아지는 거고요. 붓기가 없으신 분들은 이제 살이 막 쑥쑥 빠지진 않겠죠, 당연히. 근데 대신에 의료용이고 이제 혈액순환이 잘 돼야 되는 거기 때문에 다리 혈액순환이 되면 건강할 수밖에 없어요. 이거는 당연한 그건데, 그래서 간호학과가 말하는 그런, 아시죠? 그래서 이제 그런 느낌이라서 이제 그런 걸로 봐주시면 될 것 같고, 이거 두꺼비집을 제가 계속 열고 촬영을 했네요. 좀 부끄럽네. 이렇게. 제가 요즘 계속 광고 영상 올라오는 게 있을 텐데 제가 계속 욕심이 생기다 보니까 영상을 만들어도 마음에 안 들어서 계속 안 올리게 되더라고요. 붙임머리 리뷰도 사실 다 만들어져 있는데 조금 더 어떻게 하면 잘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그것도 계속 미루고 있고, 지금 시험 끝나서 이제 시간이 많으니까 편집을 더 열심히 해서 더 좋은 영상 올리고 싶어가지고 계속 이렇게 미루게 되는 것 같아요. 응, 죄송합니다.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.